안녕하세요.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 예, 다들 건강하시죠? 오늘은 2026년 병오년, 예, 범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2026년 병오년은 말의 해이기 때문에 말은 항상 건강하고 앞으로 전진하고 씩씩하게 달리는 게 말의 또 특이한 그런 상황이죠. 예, 모든 일들이 그렇게 전진적으로 잘 돼서 많이 많이 뛰어서 뭐든지 많이 많이 좋은 것만, 예, 많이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29세 무인생입니다. 자, 몸이 아프거나 어렸을 때부터 내가 뭔가가 안 좋아서 이름을 파신 분들이 이렇게 있네요. 예, 이런 분들은 내년 병오년에는 내가 좀 더, 그러니까 이름을 팔고 누구한테 양자로 갔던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분이 계시거나 어디에 내 명다리를 걸어놓았다라든가 그러면은 한번 좀 찾아가서 인사를 드리면은 크나큰 기운이, 좋은 기운이 나한테 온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한테 물어봐서 혹시 그런 분이 계신다라면은 한번 인사도 드리고 감사하다고 그런 마음을 좀 전하십시오. 그러면은 뭐든지 술술 잘 풀린다 합니다. 거기다가 아홉수이기 때문에 내가 그런 분들한테 인사를 해야지 아홉수 안 아프고 또한 사고 안 나고 내 목숨 잃지 않고 죽지 않고 꼭 이렇게 꼭 가서 인사드려야 됩니다. 아홉수에는 불길하게 사람들이 생각하죠. 예. 이 아홉수 잘 넘기셔서 30대 되면 아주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실 거예요. 벌써 2년 후 거를 말씀을 주시네. 첫 공수가 너무 겁나게 무섭게 나와가지고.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무리한 생각을 하지 마시고 무리한 행동하지 마세요. 그리고 누가 나한테 내 자존심을 건드리고 나한테 진짜 뭐 자괴감 느낄 정도로의 그런 사람들은 아예 딱딱 정리하고 만나지 말고 끊으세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인해서 내가 잘못하면은 큰 일이 당해서 간제구설로 내가 뭐 감옥이 갈 일이 있다라든가 아니면은 막 이렇게 큰 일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하지 말라고 정리하라는 건 정리하세요. 감정적으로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자, 인연수 들어와 계시고요. 인연수. 예. 자를 사람은 자르고, 자르고 나면은 분명히 인연수, 좋은 사람 인연수가 또 들어온다라고 하십니다. 인연수가 있고, 예. 내가 어디로 옮긴다? 이동수 들어와 계십니다. 예. 또한 내가 직장이 있건, 내가 뭐 공부를 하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초반에 제가 이야기했던 것만 지키고 그 나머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법에 치우치지 않고 모멸감 느끼지 않고 법을 어기지 않는 선에서는 뭐든지 다 하셔도 됩니다. 참 그러네. 아이러니하네요. 그거 지킬 것만 지키면 다 괜찮다라고 하시니까 나름대로 각자가 열심히 해서, 열심히는 어떻게? 열심히는 행동으로 옮겨야 돼요. 열심히 해서 행동으로. 예, 그러면은 인연수로 인해서 내가 돈도 들어오고, 인연수로 인해서 내가 좋은 정보 아이템도 얻고 이래서 이렇게 둥글둥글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 병오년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41세 병인생입니다. 이게 부부 복이 없어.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 특히 여자가 이 남자의 덕을 보기가 좀 힘들다라고 하세요. 왜? 내 기운이 너무 세기 때문에. 때로는 나보다 훨씬 기운이 높은 남자가 위에서 막 눌러. 특히 용띠이신 분들 범띠만 나면 그냥 막 눌러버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게 쫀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막 사람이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내 정신에 사는 게 아니라 반은 혼이 나가서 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laughs> 옛날 고려시대 얘기 같아. 예, 그래도, 예, 좋은 거 많아요. 예. 자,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을요, 2월 달에 들어오는 입구에 팥을 좀 놓으세요. 들어오는 입구에 그릇에다가 팥을 좀 놓으세요. 그래서 7일 지나면 그거를 갖다가 다른 데로 옮기시든 버리시든 하세요. 드시지는 마시고. 이런 공수가 다 나오네. 야. <laughs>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참 직장 아니면 내가 이런 것들을 뭐 옮길까 말까 이런 것들도 예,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자리에서 그냥 계시는 게 낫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아까 판 이야기한 것도 이거 무슨 뭐 큰 어떤 비방이나 이런 거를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이거 하시고 그다음에 앉은 자리에서 그냥 계세요. 그리고 병원연에는 그리 나쁘지 않아요. 내가 하는 만큼 의외로 또 들어오는 그런 금전운이 있습니다. 예, 자식을 때문에 내가 조금 눈물 흘릴 일이 좀 있어 또, 자식 때문에 눈물 흘릴 일이 있고, 나를 또 알아봐 주지 않는 내 옆에 있는 배우자가 서럽고 보면은 눈물 나고 밉기도 하고 이래갖고 내가 화병이 나 있다고 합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늦은 밤에 자꾸 밤길 다니시지 마세요. 내가 추락, 넘어지고 이래서 내가 다칠 일이 있다라고 하십니다.
추락이라는 거 별거 아니에요. 조금 낮은 데서도 내가 미끄러서 넘어지면 그것도 추락이야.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에서 그렇게 알려주시네. 예, 그리고 뭐 직장 내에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들어도 한 귀에 듣고 그냥 흘리세요. 왜? 나들을 한번 되돌아봐요. 그 이야기가 왜 나왔는지 가만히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생각하면서 행동 고치고 말 조심하시고 하시면은 별일 별탈 없이 지날 수 있습니다. 예, 모든 일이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53세 갑인생입니다. 예, 갑인생님들은 곳간에 그냥 쌀이 그득하게 모이는 해입니다. 예. 옛날로 말하자면 쌀이지만 지금 뭐 금전이잖아요. 예, 금전이 가득하다고 하십니다. 앉은 자리에서 그냥 있어도 괜찮고, 내가 이동수가 있으니 이동을 해도 괜찮고, 예, 근데 이동수 이거에서는 집은 조금 빼는 게 나을 거라고 하십니다. 집. 내가 살고 있는 집, 이거는 잘 나가지도 않거니와 내가 움직이면은 아예 내가 조금 더 돈을 내가 밑지는 저기로 간다라고 하세요. 자, 결혼을 일찍 하신 분은 사위를 볼 수도 있고, 저기를 볼 수도 있잖아요. 이런 새 식구가 생긴다라고 하십니다. 여기에서는 내 자손이 아이를 낳아서 그럴 수도 있고 새 식구가 이제 또한 또 생기기도 하고 그렇다고 하십니다. 지금 내가 뭐를 내 장사가 됐든 뭐가 됐든 새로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 동업이라는 거 하지 마세요. 동업하지 말고 적더라도 아니면 조금 기다려서라도 혼자 하십시오. 동업하다가는 동업자한테 내 거 홀랑한다라고 하시니 혼자서 하십시오. 2026년 병오년에 모두들 다 복 많이 받으시고 금전운도 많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65세 임인생입니다. 여기는 술 때문에 망해먹는 집이 있다라고 하셔. 술 고래들이 이렇게 많아. 술 드시는 분들 술도 줄이시든지 술을 끊으시든지 하세요. 술 때문에 드시는 분 말고 내 주위에 배우자가 됐든 누가 됐든 피해를 너무 많이 보고 너무너무 지쳐있고, 그러니까 이혼도 할 수 있고 따로 또 이렇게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병원에 들어갈 일도 있다라고 하십니다. 이 알코올로 인해서. 거기다가 내 고집이 세고 성격은 포악하며 거기다가 자존심은 있고 자존심이 뭔지도 몰라 악각 소리 지르고 뭐만 하면 막 으악악 소리 지르고, 이게 내 이 성격이나 이런 것들을 자기가 컨트롤하지 못해갖고 한마디로 미친놈 소리 듣고 미친 모 소리 들어. 이러니까 사람이 원래는 나쁜 사람이 없어요. 원래는 나쁜 사람이 없는데 뭐냐? 바른 것을 몰라서 그래. 바르게 살지를 못하기 때문에 나쁘다는 소리를 들어요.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여기에는 분명히 음주운전도 들어갑니다. 쇠고랑 찰 일 있어요. 음주운전 하시지 마세요. 자, 병원이나 내가 문병 가다가 도리어 뭐 어떤 세균으로 인해서 내가 감염이 될 수 있다. 감염. 아시죠? 무슨 말씀이신지. 할아버지 하면서 크게 귀로 막 들리네. 그러니까 병원 갈 때 꼭 마스크 하시고 필요치 않고 저기 한 사람들은 내 인사치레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막 다니시지 마세요. 가까운 사람 아니면은 특히 장례식장 가지 마세요. 예, 병오년 해운년에는 내가 장례식을 갈 일도 생기지만 장례를 내가 직접 당할 수 있다는 거야. 동토가 난다라는 거지. 명의 다해서 내 가족이 됐든 내 저기가 됐든. 그러니 그런 거 내가 장례식장 다른 사람한테 자꾸 가다 보면 이런 일이 또 앞당겨진다가 아니 가지도 말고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예, 괜히 상문이 잘못 들면은 우리 집안 줄줄이 초상난다고 하십니다. 예, 금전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금전으로는 내가 노력한 만큼의 그 이상으로도 더 들어온다라고 하십니다. 근데 내가 술이 됐든 아니면은 뭐 노름을 하든 뭐를 하든 희한하게 돈이 옆에 빠져서 그거 지금 그러고 있는데 그런 것들 끊으시고 끊어낼 건 끊어내고, 아, 나는 올해서부터 새해서부터는 내가 진짜로 이런 거 안 좋은 것들 잘 생각해서 정리해서 내가 끊어낼 거 끊어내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신다라면은 금전이든 또 사람 인간관계도 모든 것이 천천히 다들 표 안 나게 서서히 들어올 것입니다. 예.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세요. 예.